문현 3구역이 약 한 30년 사업했거든요. 아, 네, 이거 바로 차 박살난다 이거. 앞으로 재개발 시대가 올 거냐, 제가 한 번씩 언급하냐면 앞으로 분양가와 입주권의 갭 차이가 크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별소장입니다. 오늘은 바로 문현 3구역 촬영을 하러 나왔습니다. 원래는 젊은이들의 무덤 이제 영도 5구역을 촬영하러 <laughs> 제 계획이 잡혀 있었으나 우리 우천 이슈 때문에 미뤄졌다, 한 주 뒤로. 그래서 우천 이슈가 있었는데 오늘 너무 날이 많습니다. 우리 문현 3구역이 어떤 곳이냐면 바로 잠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짱! 충분히 보셨죠? 문현 3구역은 이런 곳입니다. 우리 현대하고 두산하고 꽐라보라 해가지고 막 엄청난 아파트를 지을 예정입니다. 최근에 원래 이제 2700세대 때였는데 대형 평수 편입을 위해서 사업시행 변경인가를 통해서 이제 세대수를 좀 낮추고 2472세대로 낮추고 이제 대형 평수를 좀 더 편입을 했다. 나중에 가보겠지만 다 밀어놨습니다. 벌써 깔끔하게 다 민둥산이 된 상태고 이제 가면 언제든 사업이 시작할 수밖에 없게 일단 준비를 해놨다. 문현 3구역이 분양가가 나오는 순간 여러분 악을 지를 겁니다. 과연 이곳에 이 돈 주고 들어와야 되나. 이제 앞으로 재개발의 시대가 올 수 있다는 것을 문현 3구역을 통해서 또 보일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걸어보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이제 문현교차로 넘어가기 전에 조마루 뼈다귀 있고 이응용 과자점 유명하죠, 이응용. 그리고 여기가 롯데캐슬 인피니엘이 정면에 있고 바로 옆에 대연 DI 2단지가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제 친구 부모님의 복권 가게가 또 앞에 있습니다. 복권 청구 많이 좀 이용 좀 해주시고요. 메가마트하고 사이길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제가 왜 이리로 올라가냐, 요 메가마트 부지하고 옆으로 뒤쪽으로 해가지고 요쪽으로는 저기 문현 6구역이라 하는 또 새로운 재개발입니다. 문현동의 최고 좋은 입주가 이제 바로 이쪽으로 보면 되거든요. 이제 시작했기 때문에 문현 6구역은 아직 막 3만리도 멀었다. 문현 3구역이 약 한 30년 사업했거든요. <laughs> 2001년부터 해가지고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제 지으려고 한다. 여기 보면 플랜카드가 많아요. 보시면 이제 롯데건설, 그리고 두산, 제니스, KCC, SK, 현대산업개발, 그리고 조합설립 창립총회를 개최하는 중이다. 문현 6구역은 또 다음에 다뤄보는 걸로 하고, 이쪽이 이제 메가마트 사이 골목이 저녁 되면 술집 골목입니다. 술집 골목을 해가지고 뭐 족발, 회, 갈비, 삼겹살, 뭐 꼼장어, 뭐 기타 등등 이런 애들이 포진되어 있다. 여기가 바로 시작하는 데가 문현 3구역 올라가는 길입니다. 바로 부산은행 있고 올리브영, 농협이 있는 곳을 지나서 문현동이 엄청 잘 돼 있어요. 저희가 이제 동네 수준이라고 얘기는 하지만 조금 이제 낡은 느낌과 뭐 좀 올드한 느낌은 있으나 앞으로 미래로 봤을 때는 남구 쪽에 연향 라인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통째로 다 아파트가 들어오기 때문에 뭐 지역주택조합이든 일반 재개발이든 이런 것들이 다 포진이 되어 있고 미래적으로는 요 동네가 전부 다 아파트가 들어올 거예요. 지금 보시는 쪽이 이제 문현 베스티움이라는 곳인데 여기도 상승장 때는 굉장히 핫했다. 여기에서 이사 나오고 싶어 하시는 수요가 많다. 나도 좀 브랜드 아파트 살자, 대단지 살자 하는 수요가 있는데 문현 3구역에 좀 흡수되지 않을까 싶어요. 문현 3구역이 뭐가 있냐면 여기서는 너무 고바이다. 고바이 맞습니다. 맞는데 이 길로 가는 길 쪽으로 나타나는 문현 3구역은 그냥 일반 평지입니다. 밥상권이든 수유상권이든 대형마트가 또 주변에 걸어서 갈 수 있는 데가 잘 없는데 대형마트도 저 걸어서 갈 수 있고, 아주 저는 미래의 연향라인이라 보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레슨도 2층에 학원이 많아요. 영어, 수학, 그림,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결국 소비가 돼야지 들어올 수 있는 거거든요. 그만큼 문현동 인프라가 되게 큽니다. 지금 여기 보면 이게 딱 문현 3구역 첫 시작하는 곳입니다. 여기서 내려왔을 때는 크게 고바이라 느끼지 못할 정도로 그냥 평지로 쭉 걸어가는 거예요. 다만 멀긴 먼데. 그리고 지하철역은 무조건 10분 이상 걸립니다. 맨 앞동에서 10분이에요, 여러분. 맨 앞동에서. 또 BIFC로 내려가는 길도 있는데 거기도 보여드릴 거지만 굉장히 많이 걸린다. 앞으로 재개발 시대가 올 거냐, 제가 한 번씩 언급하냐면 분양가가 만만치 않아요. 분양가가. 이 분양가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면 제가 저 산에 올라가야 됩니다. 사실 이제 올라오다가 겨터파크 이슈로 <laughs> 바로 차를 타고 한번 이동해 봤습니다. 이렇게 이제 저희가 밑에 쪽으로 쭉 올라왔고, 아까 전에 일방통행 코스로 해가지고 문현여중 해가지고 성동초등학교로 해가지고 1단지, 그리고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2단지라 보면 될 것 같고, 여기가 총 7개 단지로 쪼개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한 5개 단지가 이제 아파트 단지고 한 2개 단지가 이제 임대동 단지라 보면 될, 우리 부채살도 아닌 새우살 모양으로 이제 쭉 <laughs> 이어져 있다. 저는 여기가 왜 연향라인으로 좀 보고 있는 게 있냐면, 연향도 약간 오마주 되는 게 있어요. 약간 여아 코스. 여아로 데리고 살기에는 아주 좋은 곳이 연향이거든요. 골프에서 이사도 안 가도 돼요. 왜냐면 양동초에서 양동여중으로 보내고 그리고 진역으로 보내는 코스라서 여아를 이제 집에서 키우고 있으신 분들은 잘 이사를 안 가시더라고요, 연향에서는. 그 정도인데, 여기가 성동초등학교 갔다가 문현여중으로 가게 되면 나중에 문현여고까지 해가지고 이제 학군적으로는 그 코스로, 여아 코스로 되어 있다. 오시게 되면 이 고바이 어떻게 살아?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3세대가 넘어가고 나서는 단지 내 데크, 지하철장하고 연결 이런 것들이 되게 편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내려왔을 때 밑으로 나갈 수 있게 지하로 나가는 길이 있을 거고, 그리고 요 단지는 위로 올라와서 짓기 때문에 그만큼 쾌적하다. 평탄화를 다해서 어느 정도 고급화를 해서 지을 예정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 우리 한번 올라가 봅시다.
BIFC가 바로 옆에 보입니다. BI 뭐 시그니처 수분 moisture 같이 약간 moisture 느낌이 있다. 이거를 어떻게 깎냐, 사실 저도 이해 안 갑니다. 이거 어떻게 깎나 이거를. 대연 DIL 2단지 뒷동네 고바이를 양땅 싸락으로 뿌려버릴 정도의 없다. 그러나 이런 것들이 바뀌어서 예쁜 아파트가 들어오는 게 메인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여기를 걸 필요 없어 사실. 단지가 지어지면 단지는 다 연결되니까. 다만 산이 가까워요. 산이 여기 보면 산꼭대기도 개인 산꼭대기. 와, 여기 한번 보십시오. 여기. 야, 엄청납니다. 여기 보시면 뒤쪽으로는 고가도로도 저 밑에 있고 마치 최홍만이 일반인을 보는 듯한 느낌으로 이게 볼 수 있네요. 아이고, BIFC 코앞에 있습니다. 바로 여기가 금융센터로 이어지는 길인데 여기도 한번 봅시다. 네.
여기 지금 밑에가 금융센터고, 금융센터에서 제가 쭉 올라와 봤거든요. 지금 지도상으로는 문현 3구역 저기 위치가 바로 보이는 쪽이라서 이렇게 지하철역 올 수 있는 뭐 길을 조금 열어준다는 뭐 미래적으로 그래서 와봤는데 일단 <laughs> 문현 3구역이 정상에 있습니다. 예, 정상에 아주 높고 걸어 다니기는 힘들다. 내려올 수는 있겠는데 다시 백도 때려서 <laughs> 올라가는 거는 좀 어렵다 봐야 되고, 요 길로 해가지고 한올고등학교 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는데 요쪽으로 해서 아마 아까 오토바이 올라갔거든요. 여기로 이렇게 쭉 올라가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Z자로 또 위로 올라가는, 예, 요렇게 가는 길이 있는 것 같습니다. 금융센터로 가기는 어렵다.
내려가는 건 가능할 것 같아. 금융센터로 내려가는 건 가능하다. 올라올 때는 마을버스 타고 문현동 올라와야 된다. 찾기는 맞는데.
맞는데 올라와요.
아, 네, 이거 바로 차 박살난다 이거. 와, 이거는 여러분 스키장입니다. 스키장. 예, 요렇게 해서 쭉 올라온다. 아까 전에 Z자로.
거실view가 일로 나올라나?
근데 거실부는 일로 안 나와요. 다 저쪽으로.
아, 저쪽으로?
예.
저기 봐서 말이야.
아니, 그 남쪽으로 배치를 해야 되니까. 이쪽 북쪽이니까.
아,
예, 배치가 이제 그렇다. 조망은 여기로 봐요. 여기로.
여기로.
예, 정확하게 여기로. 여기로 해가지고 여기도 보고 여기도 보고 하겠죠. 예, 배치는 일단은 문현 삼성 데시앙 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다. 막간을 이용해서 왜 재개발 시대가 온다 하냐. 지금 이제 사실 제일 중요한 건 시세거든요. 지금 분양가는 아직 나오지 않았지만 문현 3구역이 지금 조합원 분양가가 평당 1100만 원 정도, 3.3제곱미터당 1100만 원 정도로 일단은 확정이 되어 있습니다. 1100만 원 정도면 34평 기준으로 금액이 3억 8천 정도 돼요. 3억 7천 8천 그렇게 돼 있고, 지금 프리미엄은 약 한 2억 초반이다 보시면 됩니다. 많이 내려왔어요. 사실 거의 뭐 반토막 이상 났기 때문에 그 정도에서 총액이 취득세 포함하면 6억 정도, 취득세 포함 안 하면 6억이 안 됩니다. 5억대 매수가 34평이 이제 조합원께 가능하다. 다만 조합원 거는 현금은 좀 많이 들어가야 되는 게 있어가지고 금액이 이렇고, 일반 분양 금액이 얼마 예정되어 있냐, 원래는 1700, 800이었거든요 여기가. 그러니까 공사비 이슈 있기 전에 뭐 DIL도 그랬어요. 그 분양가로 예정이었는데 이제 공사비가 오르고 나서 이제 난리 부르스를 치는 바람에 지금은 제 예상하기로는 2400에서 500은 해야 돼요.
요 정도면. 왜냐하면 조합원분들이 그나마 좀 있기 때문에 이거 금액 낮출 수 없습니다. 1700이면 로또 분양이고요. 사실 아마 금액 자체로는 1700은 못하고 무조건 2400, 500이면 8억 정도 합니다. 여기가 8억에서 9억 사이라 보면 돼요. 최근에 동네 이제 유보라 금액이랑 비슷하다. 이래 되면 또 동네 시그니처 금액이 또 싸요. 싸게 느껴져요. 야, 근데 다들 댓글에 뭐가 달릴지 알 것 같아요.
미쳤다고 소리를 고발해 다 되냐 그 돈에. 100% 미분양, 미분양 맞아요. 100% 미분양이다. 입주 때 쏟아지라. 뭐.
기타 등등 어떤 안 좋은 말을 쓰면 하실지 저는 이미 예상됩니다. 왜냐하면 저도 집을 살았다 팠다 하는 사람이고 <laughs> 비슷한 의견이 있으나 일단은 앞으로의 시장은 이럴 수밖에 없다. DIL은 사실 조합원 거나 아니면 저 일반 분양이나 큰 차이가 없어요. 어느 정도 인정을 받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합원 것도 사실은 그렇게 싸지 않다. 왜냐하면 조합원께 프리미엄이 한 5억 정도로 나가니까 DIL이. 근데 문현동 같은 경우는 이제 전체적으로 많이 수요가 뜸하기 때문에 금액 자체가 아직 reasonable하다, 너무 괜찮다. 일반 분양 단가가 높아졌잖아요. 옛날처럼 뭐 4, 5억 할 수 없으니까 단가가 높아진 만큼 입주권의 수요가 훨씬 많을 거다. 예전에는 현금 3억 정도 들고 있으면 웬만한 아파트 다 샀어요. 일반 분양을 샀었어도 뭐 반반 대출 맞고. 근데 지금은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3억 가지고는 어린 반푼어치도 없어요. 예, 34평 살 수 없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입주권이 그나마 대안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여기가 아파트가 지어지게 되면 이 문현 경동 리인뷰부터 해가지고 저기 오션시티, DIL, 인피니엘, 저기 인피니엘 옆쪽이죠. 옆쪽으로 해가지고도 포레가 또 들어옵니다. 예, 지역주택조합 들어오고 그 건너편으로 양우내 안에 쪽으로 옆으로 해가지고 거기 또 재개발이에요. 지금 닭장 쳐져 있는 데 있죠. 닭장 이제 그쪽 라인을 해가지고 또 문현 6구역이에요. 그 앞으로는 문현동은 어마어마하게 많이 바뀔 것이다. 예. 여기는 이제 심각한 욕세권이에요. 욕. 예. 욕만이 가득한 곳이다. 그리고 조합원들이 이렇게 막 던지시는 거 보면 이해가 간다. 누가 최저가 찍을 것이냐. 사실 P 1억대 후반 나오면 바로 사거든요, 사람들. 예, 바로 매수를 하고. 이 금액대 사실 살 수 있는 게 없어요. 지금은 한 6억 정도로 해가지고는 살만한 게 크게 많이 없다. 예, 신축 아파트도 없고, 여기는 최소 3세대 이상의 커뮤니티를 유지를 할 곳이에요. 만약에 분양가가 비싸면 뭐 싱크뱅부터 해가지고 이것저것 다 들어가긴 할 거예요. 그러나 <clears throat> 그렇게까지 다 넣으면 사실 분양가를 너무 높여야 돼서 이거는 좀 딜레마가 사실 있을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문현 3구역이 어떤 편의시설이나 아니면 뭐 이런 것들을 추가할지는 모르겠지만 싱크뱅은 없을 확률이 사실은 좀 높을 것 같고, 싱크뱅이 많이 없다면 나머지 커뮤니티는 완전 3세대급 이상의 화려한 커뮤니티로 구성이 될 확률이 높다. 여기가 조망이 좋아서 여기 좀 얘기 좀 하겠습니다. 84 개수가 사실 말도 안 되게 많아요. 지금 1064개거든요. 이게 84가 1000개가 넘고 74 타입이 35개, 59 타입이 490개 정도 되고, 그리고 그러니까 40평이 한 430개 정도 되고, 45평 요게 215개 정도 되고, 펜트하우스 이게 추가된 펜트하우스가 추가됐거든요. 그 펜트하우스가 24개 정도, 84도 테라스 하우스가 있다더라고요. 그게 또 한 20개 정도 들어간다고 하니까 전반적으로 대형 평형은요, 단지 아파트의 대형 평형은 무조건 가고 이랬잖아요. 근데 그것도 단지 내 10% 정도 이 정도 들어가는 거는 대형 평수는 오케이. 그런 애들은 잘 가요. 그러나
여기는 단지 전체의 20%가 넘습니다. 약 한 25% 정도 되거든요. 대형 평수가. 대형 평수 자체 원래 거래 잘 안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되면 거래가 잘 안 될 확률이 높다. 여기서 만약에 저는 청약을 할 것 같으면 59 타입이나 74 타입, 74 타입이 지금 조합원들이 몇 개 들어간지 모르겠지만 74나 59가 좀 더 돈적으로는 확실한 가치성이 있다라고 저는 좀 보여져요. 분양가가 비싸면 비쌀수록 작은 평수가 인기가 훨씬 많습니다. 왜? 나는 신축 아파트를 살아야 되고 한데 8억 주고 여기까지 오기에는 대체재가 많잖아요. 사실 그냥 조금 더 역세권이나 요거보다 떨어지는 아파트라도 내가 좀 더 거주로서 편리한 곳을 선택하기 마련인데, 만약에 그래도 나 신축 살고 싶어 하면 요 돈 주고는 못 오겠지만 어느 정도 수준을 줄 수 있는 게 59 타입 같은 경우는 뭐 분양을 뭐 2,400, 500에 한다 해도 기본적인 금액이 6억 정도 선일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까지는 지불하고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얼죽신을 선호하는 분들한테는 아마 59나 74 요 타입이 좀 인기 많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저도 그 정도에서는 청약을 좀 권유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개수가 많이 없어요. 총 2400개 중에 500개 정도 되면 가치가 있다라고 보면 돼서, 앞으로 분양가와 입주권의 갭 차이가 크다. 자, 반복해서 자꾸 말씀드리지만 갭 차이가 크다. 이게 뭐냐? 앞으로는 분양권보다 입주권 위주의 시장이 올 가능성이 높다. 살 게 없으면 없을수록 분양가 자체가 높기 때문에 내가 돈을 아무리 들고 있어도 쉽지 않다. 예, 서울도 사실 입주권 사는 게 훨씬 싸거든요. 분양가 자체가 상한제를 걸어놔도 엄청나게 비싸요, 사실. 이제 저희가 사무실 보통 오시면 어떤 부분을 많이, 많이, 많이 말씀드리냐면, 입주권보다 분양권이 이제 조금 더 나은 단지들도 있어요. 왜? 사업비가 왔다 갔다 하잖아요, 자꾸. 그럼 비례율이 110% 미만인 곳은 비례율적인 이슈가 충분히 발생할 수 있어요. 요건 좀 어려운 얘기긴 한데 비례율이 확정이 아닙니다. 마지막 사업이 다 끝내봐야 알아요. 최근에 우리 저 손님 오셨던 분 중에 연지 래미안 계신 분이 있더라고요. 조합원 거를 이제 DI를 구매하러 오셨는데 이 얘기를 했더니 너무 공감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뭐냐, 연지 래미안이 100%도 안 되게 끝났거든요. 그게 마지막 사업이 끝나봐야 정확한 퍼센테이지가 정산할 때 나옵니다. 예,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입주권 같은 경우는 요런 이슈가 있어서 피를 저렴하게 사면 살수록 요런 이슈도 사실 방어가 다 된다. 저는 2,500 미만에 일반적으로 좀 자리 좋고 괜찮은 위치에 있는 아파트들은 조금 지금 매수하기를 눈여겨보셔도 사실 될 것 같아요. 조금 상급지는 3천만 원 정도 수준에서 이제 매수를 할 수만 있다면 이제 그 단지를 눈여겨봐도 된다. 이제 리엘이 4,500에서 5,000 사이 분양을 하고 저기 남천 서밋이 평당 5,000 이상 분양할 거예요. 이제 84로 사고 싶어 해도 16억씩 합니다. 16억, 14억에서 16억 사이. 이제는 쉽게 분양가로 우리가 뭐 찍었다 팔고 할 수 있는 그런 시기는 이제 좀 오기는 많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다. 그나마 좀 저렴하게 분양했던 애들, 위치가 좋고 역세권이고 고급화했던 애들은 그나마 피가 붙어서 나가고, 나머지 애들은 사실 고전을 면치 못할 것이다. 근데 이것마저도 적응하는 게 시장이잖아요.
윗단지는 문현초등학교로 보내고 우리 아랫단지 1, 2단지 같은 경우는 우리 성동초등학교를 보냅니다. 이 긴 단지가 초등학교를 코앞에 보낼 수 있는 단지입니다. 문현 3구역은. 이런 대단지들은 초등학교 코앞에 있는 경우가 참 드물어요. 오늘 나와서 기분 좋게 이렇게 나와봤는데, 예, 이거보다 더 더우면 이제 임장 힘들 것 같습니다. 지금도 벌써 겨터 이슈하고 저기 오후에 지금 상담 일정이 꽉 잡혀있기 때문에 어제도 어제 거의 10시 넘어서 퇴근했습니다. 어저께 상담만 열 몇 개를 해가지고 입에서 단내가 아주 어지럽더라고요, 집에 가니까. 그러나 여러분들을 위해서 별소장이 여러분들의 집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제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제발 저 이거 보시죠, 지금 이 자세, 예, 자세 보시죠. 제발 부탁드립니다. 요새 인스타그램을 제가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릴스 조회수가 잘 나옵니다. 우리 인스타그램도 푸른별부동산TV 치면 바로 나옵니다. 푸른별부동산 치셔도 나오고 인스타그램도 좀 구독도 팔로우 <laughs> 인스타 팔로우 부탁드리고, 다음 주는 바로 영도로 나갑니다.
그냥 팔로우 팔로우.
그 다음에는 사직 롯데 나갑니다. 그 다음에는 센터파크 갈 때 많습니다. 지금 이제 사투리가 듣기 싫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사투리를 안 쓸 수가 없습니다. 서울말을요, 끝말을 올리면 서울말인가? 저는 쓸 수가 없습니다. 서울말을 써본 적이 없기 때문에, 예, 이해를 양해를 부탁드리고 별소장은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빠이빠이.
지도 위 나만의 별 그려봐. 꿈꾸던.